와, 왔어요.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 포즈를 딱 세 개를 해볼까요?
네.
즉흥이지만 먼저 얘기한 걸로 다 같이 찍고 얘기한 거 각자 얘기한 걸로 하나씩 찍어봅시다.
좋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반대로 하면 안 되나요?
어떤 반대로 할까요?
나이 반대로?
아, 그래요. 그럼 저부터죠?
그치.
네, 94년생이니까. 자, 저희 맞아요.
아니, 같이 찍는 거잖아.
저희 가운데 오른쪽 왼쪽 보겠습니다.
어.
포즈는 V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가운데 시작. 좀 얼굴 붙어요. 사이 좋아가지고.
<laughs> 좋아요.
네.
저 보이기가 아니라.
오른쪽 좋으니까. 왼쪽 위에도 보셔야 돼요. 네, 됐습니다.
자,
다음은 성준님 어떤 포즈로 할까요?
너죠. 나 아직도 모르는데 아궁빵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궁빵 잘 그냥 아시는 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궁빵? 아니, 제스처만.
아,
아, 볼.
볼 이거 좋습니다.
이렇게 잡는 거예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닐까요?
자, 이거야? 오케이, 이걸로 하자 그럼.
이거
어. 어? 그래.
입을 모아야 돼. 입을 모아야 돼.
하나, 둘, 셋, 가운데. 오른쪽. 왼쪽. 이게 제대로 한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laughs> 자, 마지막.
자, 은혁이
그 다음,
아, 뭐라?
보라트!
보라트
아, 이거.
네.
오케이.
좋아요.
왼손으로 할까요? 오른손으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양손으로 할까?
양손으로?
좋아요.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왼쪽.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희영 씨가 마지막으로 다 같이 옆으로 인사 한번 하면서.
네. 인사 한번 하고 저희 마무리 인사하죠.
인사? 감사합니다.
네.
아닌 것 같은데?
아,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였습니다. 피크닉은
와.
짠!
여기까지였고, 자, 보러주셔서 너무 감사하시고, 아, 죄송해요. 감사하고 가시는 길 살펴가시고 오늘도 평안하고 안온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